음.
진짜 거가대교 휴게소에서 바라보는 석양이 이렇게 멋진 모습을 만듭니다.
거가대교 휴게소에서
진짜
석양이 넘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 거제, 거가대교가 있고, 음, 지금, 지금 거제도 방향으로 지금, 예, 일몰의 모습, 아름다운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너무 멋있네.
여기는 거가대교 휴게소입니다. 거가대교.
여기에 해가 떠오르는 시점이라 해도 그대로 믿겠지.
거가대교의 일몰의, 아름다운 일몰의 모습입니다. 그 옆에 거가대교가 있습니다. 거가대교.
야, 진짜 멋있네.
예.
와, 어, 일출 같다, 일출.
음.
일출하고 이거 별 차이 그냥 하면 모른다.
일출하고 일몰하고 똑같네. 예, 예, 진짜.
사람들 모른다.
그지? 방향만 모르면 그지?
모른다.
예, 똑같구만. 진짜.
아, 오늘 여기 들어온 타이밍을 잘 맞췄네.
타이밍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이거는 진짜 이만 원에 안 하고, 안, 안 아까운 게임이에요.
도로 통행료 뭐 두, 두 번 들어도 뭐 안 아깝네요.
예.
예.
야, 진짜 타이밍 잘 맞췄어. 이런 장면을 잡기 어려워.
저기 내려가는 게 잠시 내려가 버려.
조금 있으면 내려가 봅니다. 예.
지금 내려가고 있네.
예, 이제 거의 다 내려간다. 딱 일출 같네.
예.
야, 또 그가 대교도 참.
거가대교,
너무 오래 찍으면 용량 많이 가서 안 됩니다. 그만 세피스. 그러면 전달도 안 돼요.
거가대교 저 옆에 저기가 저도 있습니다. 대통령 별장 있는 저기 라인홀 골프장도 있는데 그곳에서 한 골프 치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네.
아름다운 일몰의 모습입니다.